안녕하세요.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백고팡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최광민입니다. 이번 인생 한 컷에서 제가 1등을 하기 위해 찾아온 이곳은요, 찍는 족족 아름다운 인생 한 컷이 된다는 곳인데 호주 최남단에 위치한 태즈메니아 섬입니다.
자, 호주의 최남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 본섬 아래에 있는 섬.
저는 오늘 자연이 포토존 그 자체라는 태즈메니아의 땅에서, 그리고 바다에서, 그리고 하늘에서 인생 한 컷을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태즈메니아의 육해공 즐겨보시도록 하시죠.
호주,
멋지다, 멋지다.
저기 청도 아닌가요?
야,
아, 보랏빛이 차. 여기는 약간 라벤더.
저는 지금 보랏빛 천국 브리스토 라벤더 팜에 도착을 했는데요. 호주에서 가장 큰 규모로 자랑을 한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아름다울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에이?
아, 싸다. 17,000원.
17,000원?
17,000원 엄청 싸다.
오, 비싸, 비싸.
너무 싸.
자, 여러분, 이제 인생 한 컷을 남기기 위해서 보랏빛 세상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와, 미쳤어요. 어머, 함께 보시죠. 짜잔.
와. 와.
내 모습은
이야,
아, 야, 이거
빰빰빠바밤
규모가 이렇게 커?
와, 여기는 광활하네요, 광활해.
보랏빛처럼 빰빰빠바밤.
이야,
하루에 못 돌지.
호주는 땅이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와,
예.
저 땅덩이가.
그러니까 사진을 어떻게 찍어도 잘 나오는 곳이에요. 바로
와.
와,
이곳이 메인 스팟입니다. 예.
와.
예쁘다.
여기 라벤더 농장이 호주에서 제일 큰 규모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약 44헥타르인데 이게 약 13만 평 정도 되고요.
<laughs> 야,
축구장으로 따지면 66개의 축구장이에요. 어마무시하죠. 정말 너무 커서 끝이 안 보이거든요.
라벤더로 지평선이 보여요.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세상에나 웬일이야.
여기서 한 컷 찍었으면 좋겠다.
자,
저러면 사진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
그러네.
예.
이게 바로 태즈메니아의 클래스예요. Welcome to Tasmania. <laughs>
근데 라벤더 밭은 일단 들어가는 순간부터가
너무
그럼.
향이 압도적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지금 보시면 여기 제 앞에도 있고 모든 사람이 지금 인생 한 컷을 찍으려고 많이 모였습니다.
아, 여기저기서 찍고 계시네, 나를.
그럼요.
저기에서 찍는 게 맞아요. 저 나무, 큰 나무.
그렇지. 와!
주인공이네, 주인공이야.
이야. 아니, 맨발로 걸어도 되겠어, 건강 생각해서.
아유, 안 돼. 발가락 찢어져.
진짜 안 되죠?
야,
예.
어머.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이쁘다.
여러 컷 담아주셨잖아요, 벌써.
<laughs> 저거 우리 거.
희극인 컷.
예, 희극컷.
희극 컷.
와,
오.
너무 좋다.
이야, <laughs> 멋있네.
너무 좋아.
이렇게 라벤더 팜 앞에 아이스크림 포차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스크림 사 드셔도 되고, 물론 요 앞에 이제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에 들어가서 사 먹어도 되는데, 저는 우선 여기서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고 그리고 카페 가서 디저트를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아, 5,800원. 네.
5,800원?
저렴하네요.
세상에나.
요즘에. <laughs>
하나에 5,800원?
이야, 색깔 봐, 색깔 봐.
와, 색깔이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저게 은은하게
먹어보고 싶다.
그렇지.
라벤더 아이스크림이.
와, 진짜.
아, 저기 들고 또 사진 찍어야죠.
그렇지, 들고 사진 찍어야지.
근데 저 맛있어요.
은은한 라벤더 향.
진짜 맛있다.
라벤더 아이스크림 우리가 잘 먹어본 적이 없잖아요.
아예 홋카이도 가면 팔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죠.
야, 이거.
정말 달달하고요. 라벤더 향도 굉장히 강하게 납니다. 원래 아이스크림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 더 먹고 싶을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
그치, 그 정도로 맛있대요.
와, 근데 저 끝없는 라벤더 맛은.
지평선이 만들어지잖아요, 지금 라벤더도.
그러니까.
자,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카페 내부로 들어오면 왼편에 이제 기념품 샵이 있습니다.
다
저기 가야지.
아, 와, 보라색이네.
보라색이야. 다 보라색이야.
라벤더 봐. 라벤더 비누 판다. 가져가야지.
저희는 한 오일은 사올 것 같아요, 가면.
라벤더 오일. 오.
불면증에 조금 도움이 됩니다. 라벤더 오일이.
라벤더 오일이에요. 그런 초도 있고.
그렇지, 초 괜찮겠다, 저거.
초 좋죠. 초 좋죠.
켜놓으면 계속 나니까.
향초.
아우,
어머, 이쁘다.
저거
야,
아우, 저 접시
이쁘다.
이거 너무
어떡할
그렇다, 이쁘다. 너무
저거
거예요.
예쁘다.
이쁘다.
한 수십 쓰겠네요, 저기.
저 사실 100 넘게 갑니다.
이야. 라벤더 향 좋아요.
예. 아!
라벤더, 아, 라벤더 꿀도.
오. 저 향 얼마나 좋을까? 아?
어우, 저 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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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뻐. 귀여워.
제가 오늘 구매 충동으로 많은 것을 샀어요. 엽서 2장이랑 그리고 우리 귀여운 곰인형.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잘 샀다.
여기에 캔들이랑 티예요. 요렇게 총 65.5 호주 달러 나왔어요.
아, 58,600원이면 진짜 싼 거죠?
으이!
예.
와.
네, 저 정도는 진짜 싸요.
티랑 차랑 인형이면.
그래, 저 인형 들고 찍으면
너무 예쁘다.
나 너무 귀엽다,
이쁘죠.
와, 저 선물로 해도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이쁘고.
그러네.
나한테 줬으면 좋겠다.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아, 근데 라벤더 팜이 너무 좋다. 예? 잠깐!
<laughs>
잠깐! 멈춰! 차로 몇 시간?
3시간!
차로 몇 시간?
3시간!
3시간이면 일본에서 왔다리 갔다리 해도 으아, 남은 시간.
저는 지금 배가 고파서 배터리 포인트라는 곳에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눈도 즐겁고 입도 즐거울 수 있는 그런 식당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 인테리어 너무
뭐야,
뭔가 좀
이쁘다.
여기는?
호주 안 같아요. 약간,
예, 이거 좋네.
그러네.
예.
되게 세련된 느낌이 들죠?
야,
호주 안 같아.
와우.
자, 이곳이 바로 현지인한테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는 식당이라고
오.
아, 진짜?
합니다. 파르지고 마트.
궁금하다, 진짜.
파르지오 마트.
이쁘다.
총 29,000원입니다.
아, 진짜?
총 29,000원.
어머.
짜잔, 음식이 나왔습니다.
어머, 아기자기해.
요거는 Ball of Fire라고 하는 건데요.
우와.
요거는 이제 민트물이랑 콩 종류의 열매, 그리고 두 번째 메뉴는 여기에 식당 이름을 따서 파르지 아란치니라는 음식인데,
와.
파리지 않은
근데 플레이팅을 꽃으로 해가지고 되게 아름답다.
진짜 다양한 음식들이 나오네요.
근데 호주가 되게 다양한 문화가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야, 신기하다.
처음 봤어요. 저런 음식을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아예.
가장 먼저 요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Jewels of Fire.
딸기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석류 맛도 강하게 납니다.
석류는 진짜 본연의 맛을 좀 돋보이게 해주는
그렇죠. 맞아요, 맞아.
어머, 이거 맛있겠다.
약간 이태리 음식 아니에요?
상우 씨 아시죠? 밥 튀기면 난리 나는 거 아시죠?
맛있죠? 너무 맛있죠?
그겁니다. 아란치니.
근데 이탈리아식이면 이탈리아를 가서 먹는 게 좋죠.
와. 그것도 좋은데
네.
맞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아란치니를 잘한대요.
오.
아, 여기가 맞지?
그렇죠. 이탈리아에서 인정했다.
아,
여기가.
오.
인정했다.
예, 호주에서.
요건 약간 누룽지 같은 것 같거든요.
약간 누룽지 맛인가?
짭짤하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여기는 아래에 소스가 깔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에 쑥 찍어서
아,
카레 맛이 나는 약간 베지테블 채식 그거 같거든요. 이렇게 소스를
미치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어.
저건 진짜 맛있네.
저 뭐야?
저거 너무 먹고 싶어요.
저게 lentil이야, 병아리콩이야, 저게.
병아리콩 같아요.
너무 맛있게 정말 건강하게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플레이팅도 너무 이쁘고 음식도 정말 괜찮았어요.
아, 사진을 찍을 때 엄청 잘 나오잖아요.
오.
네.
그럼요.
SNS에 바로 올리는 거죠.
그러네.
이거 뭐야, 무슨 맛이야 이러면서 물어볼 거고.
야, 30분, 뭐, 3시간, 뭐.
밥 먹었으니까 차 움직이면서 소화되는 거예요, 30분.
아, 그럼요, 그럼요. 소화시켜야죠.
네.
여러분, 아직 전망대에 도착하기 전인데 이 풍경이 너무 이뻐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와, 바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멋있을 것 같아.
짜잔.
뭐야? 구름 위에 있어요. 구름 위에. 와, 진짜 멋있다.
야, 진짜 아름답다.
우와, 저 밑에 또 도시가 있어.
야, 진짜 멋있다.
제가 여행을 하면서 사진을 그렇게 많이 찍진 않거든요. 근데 이 장면을 바라봤을 때 이건 사진 안 찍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진짜 최고의 절경인 것 같습니다.
이야.
전망대로 들어가서 안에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부가 통창으로 파노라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아름다운 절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지금 제 눈앞에 태즈메니아의 항구 도시인 호바트와 그리고 그 바다의 전망이 펼쳐져 있는데요.
호바트.
이야.
보여줘요.
이곳에 오면 꼭 봐야 하는 이 view, 바로
자, 여러분 인생 한 컷입니다.
갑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이야.
와.
우와, 거의 하늘 위에 있다.
이야. 비행기에서 보는 것 같아요. 하늘 위야 진짜 완전.
스카이다이빙.
네. 파노라마 view입니다, 여러분들.
우와.
여기가 천국이네요.
와.
와. 와, 웬일이야, 이게.
와.
와.
진짜 넓다.
진짜 멋있죠?
세상에.
창호 씨.
예.
예.
자.
와.
야.
오.
아까 거의.
와.
진짜.
자, 이건 드론이에요. 저희가 볼 수 없어요.
와, 눈이 너무 시원하다.
아, 그렇습니까?
눈이 너무 시원해.
예.
<laughs> 드론.
드론 view.
야.
저기에서 하나 찍었으면 좋겠어요. 저기. 오, 딱 바위 위에 올라가서.
와. <gasps> 이야.
대단하다, 진짜.
이야.
여러분, 인생 한 컷입니다. 창호 씨, 인생 몇 컷이요?
그러니까 인생 한 컷, 한 컷.
한 컷이죠?
네, 저희 동영상이었어요.
네. 이야.
지금 요 앞 아래 호바트 도시의 풍경이 마치 제가 구글맵을 사용할 때 위성 사진으로 보거든요.
그래, 그래.
맞아.
그 모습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지금 높은 곳에 있고요. 그리고 시야도 굉장히 좋아요.
와, 여긴 진짜 와.
어떻게 끝까지 보이지?
그러니까.
어, 저기 갈 수 있구나.
날씨 진짜.
진짜 호주는 끝없이 그냥 끝없어.
맞아.
주머니에 손 넣고, 어우.
와.
시계 갑자기 보고, 아,
와. 예.
오케이, 오케이.
살짝 허세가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아, 희극인이에요.
희극인이신가 봐요.
자꾸 날아다니시네.
<laughs>
가만히 못 찍어.
예. 가요계 웃음 폭탄으로 점프!
야.
약간 이런 거죠. 예.
아, 또 노을 지네요.
너 너무 멋있다.
멋있다.
너무 좋다. 석양이 저렇게 지는 게 너무 좋아요.
근데 막상 우리가 노을을 노을답게 볼 수 있는 곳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대놓고 즐기는 겁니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위성사진이야, 진짜로.
<laughs> 야, 야, 진짜 멋있다.
맞아요. 위성사진이에요.
태즈메니아의 6, 보랏빛 세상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전망을 보여드렸는데요.
하늘이 아니었어요?
아직 6이었어. 아직 6이었어.
아직 6이었어?
야, 우리 백고팡 진짜.
아.
내일은 하늘과 바다 이렇게 두 가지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에 이어서 육해공의 공과 해, 바로 하늘과 바다에서 인생 한 컷을 남기려고 하는데요. 먼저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신비로운 자연경관이 있다 하여 바다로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호바트 시내에 있는 투어 업체에 와 있는데요.
어머.
타즈만 아일랜드 크루즈 투어입니다.
타스만 아일랜드?
타즈만 아일랜드 크루즈.
이거 섬 투어인가 봐.
아니, 이거는 진짜 누가 건축가가 디자인한 것 같잖아요.
어우, 압도적인데요? 예, 와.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상 최고의 건축가는 파도라고 했잖아요,
야, 이건 뭐. 와.
예, 예.
창원 씨가. 말 그대로 이 파도가 지은 건축물입니다.
아, 진짜로.
예.
아, 보세요, 진짜.
아, 이거 예술이다.
아, 저는 죄송한데 말을 줄일게요.
네네.
박물관처럼.
오늘은 크루즈를 타고 3시간 정도 타즈만 아일랜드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멋진 풍경들을 많이 볼 건데요. 일단 같이 가시죠. 저는 지금 드디어 항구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크루즈를 타고 이동할 예정이에요.
투어 비용 말씀드립니다. 21만 6천 원입니다.
아니, 그 정도
세상.
그럼요.
투자해야죠.
예.
자, 이제 크루즈 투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하늘 봐.
와, 저 여기 너무 좋다.
오!
맨 앞자리 너무 좋다.
근데 옷을 다 같이 맞춰 입고 가니까 너무 이것도 제 추억이고 남을 것 같아요, 사진.
어.
그러니까. 오!
사진 계속 찍어야 돼요,
와,
타즈만 아일랜드 어떡하냐.
저기에서.
저거는 진짜, 와.
와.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야, 진짜.
여러분, 저희 잠깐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와.
마음껏 빠지십시오.
전 제 스타일이 아닌데요.
<laughs>
와, 진짜 절경입니다. 굉장히 너무 예뻐서 이 선글라스를 벗게 만드는 절경이에요. 여기가 호주에서 가장 높은 해안 절벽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일 높은 게 1000피트까지 넘어갔는데 이게 무려 300m가 넘는다고 합니다.
와.
와.
야, 이건 뭐.
와,
아니, 왜 이렇게
아, 자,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자,
저기 안에 들어가고 싶다. 저기. 어머, 들어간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거 바로 육해공 인생 한 컷의 해입니다.
와, 해.
해, 바다.
바다 위에서 찍을 수 있는 가장 멋진 풍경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와. 저 물 색깔을 너무 확인해보고 싶어요.
야, 진짜.
와,
절벽이 굉장히 커서 이게 사진 한 장으로 다 담길지 모르겠거든요.
와, 웅장하다.
와우.
안 담겼다, 안 담겼다.
와, 경이로워요, 진짜.
안 담기는.
안 담겼어요.
좀만 뒤로 가주면 담기죠?
네.
정말 호주의 자연은 대단합니다.
저기. 딱 이렇게 멋지게.
예, 너무 바짝 붙었어요.
저기 멋지게.
오, 이거.
와.
야, 대단하다, 진짜. 여러분, 근데 진짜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정도의 해는 없습니다, 진짜 바다가.
그러네요. 예, 진짜 멋있네요.
다양한 야생동물들이 여기 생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여기서 특별하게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 바로 물개입니다. <laughs>
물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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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까지?
물개?
지금 제 앞에 바로 물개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와, 물개 보기 진짜 쉽지 않은데.
어디? 물개 서식지인가 봐.
아이구야.
아, 모여 사는구나.
자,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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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좀. 그래, 잘했어. 잘했어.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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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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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귀여워.
400km. 아이, 귀여워. 아유, 움직이지도 못하고 꼬물꼬물하네.
아유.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다.
아유, 뭐, 물 털지도 못해.
아, 귀여워.
그냥 우리가 자연에 초대돼서 살짝
이야.
그러니까.
보고 오는 거예요.
진짜 멋있습니다. 예.
예.
초대됐다라는 말, 와.
초대장이에요, 초대장 이거는.
이야.
우리가 가는 게 아니에요.
오, 15분 여기.
15분에
네.
15분이면 비교적 괜찮아요.
차로 15분이면 금방이죠, 이거.
저는 지금 하늘 한가운데서 인생 사진을 남길 수 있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인생 한 컷을 위해 도착한 액티비티 장소는 바로
야, 준비 많이 하셨네.
그러니까.
야.
어디야?
오케이!
경비행기장입니다.
아니, 이게 너무 럭셔리해.
나 경비행기 타봤잖아요.
아, 근데 이거 너무
<laughs> 와.
진짜
이게 완전.
럭셔리예요.
창호 씨 경비행기 타보셨어요?
<laughs> 야, 이건 뭐.
한 번도 안. 난 경비행기 타고 눈물을 흘릴 뻔한 사람.
너무 무서워서.
왜요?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아, 진짜로. 경비행기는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최고였어요. 제가 여행 가서 본 것 중에.
아우.
이곳에서는 직접 비행기 조종까지 도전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이야.
오!
세상에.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와.
저희가 언제 경비행기 운전해 보겠습니까?
So put your left foot on that step. Yep. And then step on
와.
우와.
오호. 오호.
오, 바로 옆에 타네.
우와.
와.
이거는 좀 사이즈가 있는 거, 바로 옆에 타는 거.
우와.
So have a look down where my feet are. If you bring your seat all the way forward, so nice and close.
뭐야?
Yeah, so you can put your feet up on the pedals there. So, yep, both feet. Yep, you put your both feet up on the pedals. So see how I got my feet? Yep, yeah, like that.
예.
And if you push down on the toes, so push your toes down.
어이구야.
So push your toes. See how we stop? That's important.
지금 조종을 해봤는데 굉장히 무서워요, 살짝 좀.
그럼 무서울 수 있죠.
우리가 접해보지 못한 거를 여행에서 접해본다라는 의미도 되게 좋아요.
네, 진짜 크죠.
그게 여행이 맛있죠.
그럼요.
그럼요.
예.
긴장한 만큼 설렘도 있다라는 거니까.
그럼요.
아, 너무 좋겠다.
아. 우와, 예술이다.
근데 저게 지금 우리가 카메라를 통해서 봐서 그렇지 직접 창호 씨 눈으로 담잖아요. 이거 진짜 예술이죠.
아, 그럼.
진짜 예술.
우와, 우와.
진짜 할 수 있는 거야?
이 약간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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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웬일이야.
와.
이게 웬일이야, 이게. 근데 비행 조종한 건 처음 봤어요. 타는 건 봤어도.
우와, 나 처음 봤어요.
조종할 수 있는 것까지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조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와.
이 앞에가 제가 묵고 있는 지역이에요.
야, 이거는.
야, 이거는 또 완전 한 번 해볼 수 있는 건데, 진짜.
오.
저거 진짜 재밌어.
이야.
아, 근데 백고팡님이 진짜 열심히 노력해 주셨다.
진짜 입평 다 봐주셨어요.
예.
여러분, 저는 이렇게 호주의 땅, 바다에 이어 하늘까지 모두 정복해 보았습니다. 파일럿이 되어본 기분이었어요.
아,
이야.
우와.
진짜 다 만났다, 다 만났어.
대박.
채널 BTV.